에이, 설마 한국이? 말도 안 돼. 미국 사람들이 방송을 보고선 다들 말도 안 된다고 충격에 빠졌다고 합니다. 이 정도면 미국이 한국을 견제해야 하는 게 아니냐는 의견까지 나오고 있다는데 과연 어떤 내용이길래 이런 난리가 난 것일까요? 오늘의 사연을 들어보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감동티비의 오늘의 이야기를 시작해 볼게요. 안녕하세요. 저는 미국에 사는 제임스 콜린스라고 합니다. 저는 씨엔엔에서 선진 기술에 대한 내용을 담당하고 있는 기자입니다. 십오 년간 실리콘밸리의 혁신과 기술 트렌드를 취재해왔지만 최근 들어 기술 혁신의 축이 동아시아로 이동하고 있다는 소식이 지속적으로 들려왔습니다. 특히 한국의 기술 자립도가 높아지고 있다는 보고서들이 저의 호기심을 자극했습니다. 최근 독일을 넘어선 한국에 대한 정보를 접하고는 처음에는 반신반의했습니다. 미국만큼은 아니라도 독일은 유럽의 강자였습니다. 이제는 미국도 한국을 견제해야 한다는 이야기가 나오는 상황이었습니다. 하지만 미국의 기술 우위는 절대적이라는 믿음이 제 안에 깊이 뿌리내리고 있었기 때문입니다. 애플, 구글, 테슬라와 같은 기업들이 세계를 선도하는 모습을 매일 지켜보던 저에게 한국이라는 나라는 여전히 모방의 이미지가 강했습니다. 이런 의문을 안고 서울행 비행기에 올랐습니다. 비행기 안에서 만난 한 실리콘밸리 벤처 투자자는 최근 한국 스타트업에 대한 투자를 크게 늘렸다고 말했습니다. 그는 한국의 기술력과 문제 해결 접근법이 점점 독창적으로 변하고 있다고 설명했습니다. 인천공항에 도착한 순간부터 충격의 연속이었습니다. 자동 출입국 시스템은 미국 공항보다 훨씬 효율적이었고 공항에서 시내로 향하는 열차 안에서 경험한 초고속 무선 인터넷은 실리콘밸리조차 따라오지 못하는 수준이었습니다. 가장 인상적이었던 것은 서울 시내의 한 카페에서 목격한 장면입니다. 대학생으로 보이는 젊은이들이 태블릿으로 자신들이 개발한 앱을 테스트하고 있었는데 그들의 대화에서 느껴진 기술적 깊이와 열정은 팔로알토의 어느 카페에서도 느낄 수 있는 분위기였습니다. 현지 기술 저널리스트와의 만남에서 그는 미국 중심적 세계관에서 벗어나야 한다고 조언했습니다. 그는 한국이 단순히 따라가는 나라가 아니라 이제는 새로운 트렌드를 만들어내는 나라라고 강조했습니다. 호텔로 돌아오는 택시 안에서 택시 미터기부터 결제 시스템까지 모든 것이 디지털화되어 있는 모습을 보며 생각했습니다. 제가 지금까지 간직해온 기술 선진국에 대한 정의를 완전히 재고해야 할 시간이 왔다는 것을 말입니다.
이것이 제가 앞으로 이 주간 한국의 기술 혁신 현장을 깊이 들여다보기로 결심한 순간이었습니다. 서울 시내를 걷는 첫날 미국에서 흔히 볼 수 있는 와이파이를 찾아 헤매는 관광객의 모습이 되지 않을까 걱정했습니다. 하지만 제 걱정은 단 오 분 만에 무색해졌어요. 지하철에서 카페까지, 심지어 공원 벤치에 앉아있는 동안에도 인터넷 연결이 끊어지지 않았거든요. 이런 게 진정한 연결성이지. 감탄이 절로 나왔습니다. 어느 날 갑자기 쏟아진 비로 우산이 없는 곤경에 처했을 때였어요. 근처 편의점에 뛰어들었는데 계산대 옆에 설치된 작은 키오스크에서 비닐우산을 구매할 수 있었습니다. 카드를 꺼내려는 제 모습을 보고 점원이 웃으며 스마트폰으로도 결제가 가능하다고 알려주었어요. 불과 삼 초 만에 완료된 결제, 뉴욕에서라면 지갑을 뒤적이며 잔돈을 세는 시간이었을 겁니다. 가장 인상적이었던 건 동대문의 한 공공 화장실이었어요. 정말이지 화장실조차 스마트했습니다. 화장실 입구의 디지털 패널은 각 칸의 사용 여부와 대기 시간까지 보여주고 있었거든요. 미국에서는 기껏해야 사용 중 표시를 아날로그 방식으로 보여주는 것이 전부인데 말이죠. 지하철역에서는 더 놀라운 장면을 목격했습니다. 한 노인분이 디지털 안내 키오스크를 통해 길을 찾고 있었는데 화면 하단의 어르신 모드 버튼을 누르자 글자 크기가 커지고 메뉴가 단순해졌어요. 미국이라면 노년층은 디지털 소외계층으로 여겨질 텐데 여기서는 그들까지 포용하는 디자인을 적용했더군요. 한국의 한 아이티 전문가는 이것이 단순한 기술력의 문제가 아니라고 설명했습니다. 그는 사회 전체가 디지털로 빠르게 전환하면서도 누구도 소외되지 않도록 하는 포용적 접근법이 한국의 강점이라고 강조했어요. 한밤중 호텔 창문으로 바라본 서울의 야경은 마치 살아있는 디지털 유기체 같았습니다. 지능적으로 밝기를 조절하는 가로등, 데이터를 주고받는 수많은 기기들, 그 순간 깨달았습니다. 한국의 디지털 인프라는 단순한 기술 과시가 아닌 실용성과 효율성을 극대화한 생활 혁명이라는 것을요. 디지털 인프라에 감탄하는 것도 잠시, 다음 취재지인 한국 최대 가전회사의 알앤디 센터를 방문했습니다. 이곳은 마치 미래를 엿보는 창문과 같았습니다. 연구소 입구에서 보안 검색을 마치고 들어서자 마치 영화 속 장면처럼 다양한 프로토타입 가전제품들이 눈앞에 펼쳐졌습니다.
연구소장은 코로나 이후 가전제품의 패러다임이 완전히 바뀌었다고 설명했습니다. 이제 단순한 기능성을 넘어 건강, 위생, 그리고 재택근무를 지원하는 방향으로 진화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저를 가장 놀라게 한 것은 행동 패턴 학습 냉장고였습니다. 이 냉장고는 가족 구성원의 식습관을 분석해 식재료 소비 패턴을 예측하고 유통기한이 임박한 음식을 활용한 레시피를 추천해준다고 합니다. 실리콘밸리에서도 보지 못한 수준의 에이아이 통합이었습니다. 이게 단순한 냉장고인가요? 아니면 가정 영양사인가요? 라고 물었을 때 연구원들은 웃으며 경계가 점점 흐려지고 있다고 대답했습니다. 한 연구원이 시연해준 투명 세탁기는 또 다른 혁신이었습니다. 사용자가 스마트폰으로 원격 모니터링할 수 있을 뿐 아니라 옷감의 종류를 자동으로 인식해 최적의 세탁 방식을 선택한다고 합니다. 물과 전기 사용량을 최소화하는 알고리즘도 인상적이었습니다. 제가 방문한 날은 마침 신입 디자이너들의 아이디어 발표회가 있었습니다. 이십 대 초반의 젊은 디자이너가 발표한 감정 인식 조명 시스템은 사용자의 표정과 음성 톤을 분석해 기분에 맞는 조명 환경을 자동으로 조성해준다고 합니다. 그는 기술이 단순히 편리함을 넘어 정서적 웰빙에 기여해야 한다고 열정적으로 말했습니다. 연구소를 나오면서 한 가지 확실한 점을 깨달았습니다. 한국의 가전혁신은 단순히 기술 스펙 경쟁이 아니라 인간의 삶을 더 풍요롭게 만들기 위한 섬세한 관찰과 이해에서 시작된다는 것입니다. 여기서의 혁신은 화려한 발표회가 아닌 우리 일상의 작은 문제들을 해결하는 데서 출발하고 있었습니다. 가전혁신에 감탄하던 저는 이제 전혀 다른 분야를 탐방할 예정이었습니다. 경기도 외곽의 한 방산업체를 방문한 날 제 선입견은 완전히 무너졌습니다. 펜타곤 출입기자로 일했던 제 경험상 첨단 무기 시스템은 미국, 영국, 독일의 전유물이라 생각했거든요. 그런데 눈앞에 있는 케이투 전차는 그런 생각을 일순간에 바꿔놓았습니다. 보안 브리핑을 마친 후 연구센터의 박 차장이 저를 안내했습니다. 그는 이십 년 전만 해도 한국이 대부분의 무기체계를 미국과 유럽에서 수입했지만 이제는 자체 기술로 첨단 무기를 개발하고 수출까지 한다고 설명했습니다. 연구실에 들어서자 대형 모니터에 케이투 전차의 쓰리디 모델이 표시되어 있었습니다. 개발 책임자는 외국의 기술 수출 제한 조치가 오히려 한국의 기술 자립 계기가 되었다고 말했습니다. 부품 하나하나를 국산화하기 위해 밤낮 없이 연구했던 순간들을 회상하는 그의 눈빛에서 자부심이 느껴졌습니다.
왜 그냥 포기하지 않았나요? 라고 물었을 때 그는 잠시 생각하더니 안보는 타협할 수 없는 가치라고 대답했습니다. 기술 자주권이 곧 국가 안보의 핵심이라는 철학이 모든 연구원의 마음속에 자리 잡고 있었습니다. 다음으로 방문한 시뮬레이션 센터에서는 케이 나인 자주포의 가상훈련이 진행 중이었습니다. 프로젝트 매니저는 한국 무기체계의 경쟁력이 현장 니즈를 정확히 반영한 설계와 비용 효율성에 있다고 설명했습니다. 폴란드, 호주 등이 미국이나 유럽 대신 한국 무기를 선택한 이유도 여기에 있다고 덧붙였습니다. 케이 나인 자주포 시연장에서는 더 충격적인 광경이 펼쳐졌습니다. 먼저 미국의 엠 백구와 성능을 비교한 차트를 보여주었는데 발사 속도와 사거리 면에서 케이 나인이 우위에 있었어요. 게다가 완전 자동화된 장전 시스템은 엠 백구보다 더 적은 인원으로 운용이 가능했습니다. 현장에서 만난 한 폴란드 군사 전문가는 유럽 국가들이 왜 케이 나인을 선택했는지 명쾌하게 설명했어요. 그는 한국 무기의 실용성, 비용 효율성, 그리고 무엇보다 빠른 납품 일정이 결정적이었다고 강조했습니다. 미국은 우리에게 오 년을 기다리라고 했지만 한국은 십이 개월 내 납품을 약속했습니다. 그의 말에 고개가 절로 끄덕여졌어요. 특히 인상적이었던 것은 개발과 생산 속도였습니다. 한 엔지니어는 다른 나라에서 십 년 걸리는 프로젝트를 한국은 삼에서 사 년 안에 완수한다고 자랑했습니다. 그 비결을 묻자 그는 팀워크와 위기의식이라고 간단히 대답했습니다. 연구단지를 떠나며 생각했습니다. 한국의 방위산업은 단순한 기술 개발을 넘어 국가 정체성과 생존의 문제와 맞닿아 있었습니다. 바로 그 진지함과 절박함이 혁신의 원동력이 된 것 같았습니다. 미국 방위산업이 배울 점이 분명히 있다고 느꼈습니다. 방산업체 취재를 마친 후 저의 다음 여정은 한국의 미래 모빌리티 혁신 현장이었습니다. 울산의 배터리 연구단지에 발을 들이는 순간 자동차의 미래가 어떻게 변화할지 직감할 수 있었습니다. 연구소 로비에 전시된 다양한 형태의 배터리 셀들이 마치 미래로 가는 열쇠처럼 느껴졌습니다. 연구소장 김 박사는 테슬라, 지엠, 포드 같은 미국 자동차 회사들이 한국 배터리를 선택하는 이유에 대해 설명했습니다. 그에 따르면 배터리 기술은 단순한 용량 경쟁이 아니라 안전성, 충전 속도, 수명, 그리고 온도 관리의 복합적인 도전이라고 합니다. 실험실에서 만난 젊은 연구원은 제가 미국에서 왔다는 말에 반가워하며 최근 개발 중인 고체 전해질 배터리에 대해 열정적으로 설명했습니다. 이 기술이 상용화되면 충전 시간이 현재의 삼분의 일로 줄어들고 에너지 밀도는 두 배 이상 높아진다고 합니다.
혹시 실패할까봐 두렵지 않나요? 라는 질문에 그녀는 실패를 두려워하면 혁신은 불가능하다고 대답했습니다. 그 말이 한국의 배터리 기술이 세계를 선도하는 비결처럼 들렸습니다. 오후에는 판교의 자율주행 테스트 센터를 방문했습니다. 도심 환경을 그대로 재현한 테스트 트랙에서 자율주행차들이 다양한 상황에 대응하는 모습이 인상적이었습니다. 특히 한국 특유의 복잡한 도로 환경과 날씨 변화에 대응하는 기술이 돋보였습니다. 프로젝트 리더는 자율주행 기술이 교통약자에게 가장 큰 혜택을 줄 것이라고 강조했습니다. 실제로 시연 중이던 셔틀버스는 시각장애인과 노인들의 이동성을 획기적으로 개선하는 데 초점을 맞추고 있었습니다. 마지막으로 둘러본 수소연료전지 연구실에서는 수소 경제로의 전환이 가속화되고 있음을 실감했습니다. 연구원은 수소차가 단순한 운송수단을 넘어 이동식 발전소 역할까지 할 수 있다고 설명했습니다. 서울로 돌아오는 길에 생각했습니다. 한국의 모빌리티 혁신은 단순히 더 빠르고 더 멀리 가는 것이 아니라 더 지속가능하고 더 포용적인 이동수단을 만드는 데 초점을 맞추고 있었습니다. 이것이 진정한 의미의 미래 모빌리티가 아닐까요? 모빌리티 혁신 취재를 마친 후 저의 다음 일정은 한국의 반도체 산업 현장이었습니다. 화성 반도체 공장의 방진복을 입고 클린룸으로 들어서는 순간 세계에서 가장 첨단 기술이 만들어지는 현장의 긴장감이 전해졌습니다. 수천억 원의 장비들이 쉴 새 없이 웨이퍼를 가공하는 모습은 마치 미래도시를 연상케 했습니다. 공장장 이 부사장은 최근 글로벌 반도체 위기를 회상했습니다. 그에 따르면 이천십구 년 소재 수급이 차단되었을 때 회사 임원들이 밤을 새우며 대책을 논의했다고 합니다. 단기적 해결책보다 장기적인 자립을 선택한 과감한 결정이 오늘의 경쟁력을 만들었다는 설명이었습니다. 왜 다른 공급처를 찾는 대신 직접 개발하는 어려운 길을 택했나요? 라는 질문에 그는 기술에 의존하는 것은 언제나 리스크라고 대답했습니다. 독립적인 기술력만이 미래를 보장한다는 확신이 느껴졌습니다. 연구소에서 만난 삼십 대 중반의 여성 연구원은 반도체 소재 국산화 프로젝트의 힘든 과정을 들려주었습니다. 실패를 거듭하던 중 우연한 실험 오류에서 돌파구를 찾았다는 이야기는 마치 영화 같았습니다. 그녀의 팀이 개발한 공정용 가스는 이제 세계 시장에서 인정받고 있다고 합니다.
공장 투어 중 가장 인상적이었던 것은 장비 개발 센터였습니다. 센터장은 과거 전적으로 수입에 의존했던 반도체 장비를 하나씩 국산화해온 과정을 설명했습니다. 그는 자부심을 감추지 않으며 한국 장비의 세계 시장 점유율이 매년 높아지고 있다고 말했습니다. 알앤디 센터의 마지막 방문지에서는 차세대 반도체 개발 현황을 들을 수 있었습니다. 연구원들은 이미 오 엔엠을 넘어 삼 엔엠, 이 엔엠 공정을 위한 기술을 개발 중이었고 양자 컴퓨팅용 반도체도 연구하고 있었습니다. 서울로 돌아오는 길에 생각했습니다. 한국의 반도체 산업은 단순한 제조업이 아니라 국가 안보와 경제 주권의 핵심 영역으로 자리 잡았습니다. 미국과 중국의 기술 패권 경쟁 속에서 한국은 자체 기술력으로 독자적인 길을 개척하고 있었습니다. 이것이 진정한 기술 주권의 의미가 아닐까요? 반도체 현장을 떠난 후 제 여정은 더 높은 곳을 향했습니다. 고흥 나로우주센터에 도착했을 때 저는 이곳에서 한국의 우주도전이 시작된다는 사실이 믿기지 않았습니다. 나사의 케네디 우주센터와 비교하면 규모는 작았지만 그 안에 담긴 열정과 기술력은 결코 작지 않았습니다. 센터 책임자 박 박사는 한국의 우주 프로그램이 지난 십 년간 어떻게 발전해왔는지 설명했습니다. 그에 따르면 이천십삼 년 나로호 발사 성공 이후 한국은 우주 강국을 향한 명확한 로드맵을 세웠다고 합니다. 특히 그는 이천이십이 년 한국형 발사체 누리호의 성공적 발사가 한국 우주 역사의 전환점이었다고 강조했습니다. 발사 통제실을 둘러보던 중 젊은 엔지니어 한 명이 다가와 자신의 이야기를 들려주었습니다. 그는 어릴 적 나사 다큐멘터리를 보고 우주과학자를 꿈꿨지만 한국에서는 불가능한 꿈이라 생각했다고 합니다. 하지만 이제 그 꿈이 자국에서 실현되고 있다며 감격스러워했습니다. 미국의 스페이스X나 나사와 경쟁하는 것이 목표인가요? 라는 질문에 박 박사는 경쟁보다는 협력과 차별화된 전략에 초점을 맞추고 있다고 대답했습니다. 한국은 소형 위성과 우주 서비스 분야에서 틈새 시장을 공략하고 있다는 설명이었습니다. 위성개발센터에서는 한국 고유의 지구관측 위성 개발 현장을 볼 수 있었습니다. 연구원들은 재난 감시, 환경 모니터링, 농업 생산성 향상을 위한 위성을 개발 중이었고 이 기술이 개발도상국과도 공유될 예정이라고 했습니다. 가장 놀라웠던 것은 민간 우주기업 incubating 센터였습니다.
이십 대 창업자들이 소형 로켓, 우주관광, 우주 쓰레기 제거 기술 등 다양한 분야에서 혁신을 추구하고 있었습니다. 한 스타트업 씨이오는 우주산업의 미래는 정부 주도에서 민관 협력으로 변화하고 있다고 설명했습니다. 서울로 돌아오는 비행기에서 창밖의 하늘을 바라보며 생각했습니다. 한국의 우주도전은 단순한 국가적 자존심을 넘어 새로운 미래 산업을 개척하는 경제적 전략이자 글로벌 문제 해결을 위한 진지한 노력이었습니다. 우주 경쟁의 새로운 주자로서 한국의 도전이 어디까지 이어질지 지켜보는 것은 흥미로울 것 같습니다. 이 주간의 취재 일정 중 마지막으로 대전의 국가과학기술연구단지를 방문했습니다. 이곳은 한국의 두뇌 허브라 불리며 수십 개의 정부 연구소와 기업 알앤디 센터가 밀집해 있었습니다. 과학기술정책연구원의 정 원장은 한국의 독특한 위기 대응형 알앤디 전략에 대해 설명했습니다. 그에 따르면 한국은 천구백구십칠 년 외환위기, 이천팔 년 금융위기, 그리고 최근의 팬데믹까지 매번 위기를 기회로 전환했다고 합니다. 특히 위기 상황에서 오히려 알앤디 투자를 늘리는 역발상이 한국 기술 발전의 원동력이 되었다는 분석이었습니다. 한 연구소의 구내식당에서 우연히 만난 삼십 년 경력의 연구원은 자신의 경험을 들려주었습니다. 구십 년대 초 한국이 메모리 반도체 개발에 전력을 다할 때 많은 해외 전문가들이 실패를 예상했다고 합니다. 하지만 정부 기업 연구소가 삼위일체가 되어 불가능을 가능으로 만들었다는 이야기였습니다. 한국의 혁신 모델에서 가장 중요한 요소는 무엇인가요? 라는 질문에 정 원장은 망설임 없이 속도와 집중이라고 대답했습니다. 한정된 자원을 전략적으로 중요한 분야에 집중 투자하고 빠른 의사결정으로 경쟁국보다 앞서가는 전략이 핵심이라는 설명이었습니다. 대덕특구의 산학연 협력센터에서는 기술 이전의 현장을 목격할 수 있었습니다. 대학 연구실에서 개발된 기술이 스타트업으로 다시 대기업으로 확산되는 생태계가 효율적으로 작동하고 있었습니다. 마지막으로 방문한 인재양성센터에서는 미래 과학자들을 위한 교육 프로그램을 살펴봤습니다. 센터장은 한국이 지난 오십 년간 교육에 집중 투자한 이유를 설명했습니다. 그는 기술 자립의 핵심은 결국 사람이며 창의적 인재 없이는 진정한 혁신이 불가능하다고 강조했습니다. 서울로 돌아오는 케이티엑스 안에서 지난 일주일간의 취재를 정리하며 생각했습니다. 한국의 국가혁신 시스템은 단순한 모방이나 catch-up을 넘어 이제는 새로운 패러다임을 만들어가고 있었습니다.
그 중심에는 위기를 두려워하지 않는 도전 정신과 미래를 위한 과감한 투자가 자리하고 있었습니다. 이 주간의 취재 여정을 마치고 미국으로 돌아가기 전날 서울 시내의 한 카페에서 제 취재 내용을 정리하며 한국의 기술 혁신에 대한 최종적인 생각을 정리해 보았습니다. 처음 한국에 왔을 때 저는 선진국의 기술을 빠르게 따라잡는 나라라는 편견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하지만 이 주간의 취재는 그런 생각이 얼마나 시대착오적이었는지 깨닫게 해주었습니다. 한국은 이미 여러 분야에서 세계를 선도하고 있었고 더 중요한 것은 그들만의 독특한 혁신 방식을 확립했다는 점이었습니다. 한국의 혁신 방식에서 가장 인상적이었던 것은 위기를 기회로 전환하는 능력이었습니다. 외국의 기술 제한이나 수출 규제에 직면했을 때 그들은 좌절하는 대신 자체 기술 개발에 더욱 박차를 가했습니다. 이것은 단순한 대응 전략이 아니라 장기적인 기술 자주권을 확보하기 위한 철학적 선택이었습니다. 또한 한국의 혁신은 실용성에 중점을 둔다는 점이 돋보였습니다. 화려한 기술 시험보다는 실생활에서 문제를 해결하는 데 초점을 맞추는 접근법이 인상적이었습니다. 이는 제가 방문한 모든 분야 가전, 방산, 모빌리티, 반도체, 우주기술에서 일관되게 나타났습니다. 마지막으로 한국의 혁신 시스템은 사람에 대한 투자를 가장 중요시했습니다. 기술은 쉽게 도입할 수 있지만 그 기술을 개발하고 발전시킬 수 있는 인재는 단기간에 만들어지지 않는다는 철학이 깊이 뿌리내리고 있었습니다. 비행기에 오르며 지난 취재 여정을 되돌아봤습니다. 한국의 기술 혁신은 단순한 모방이나 따라잡기가 아니었어요. 그것은 위기를 기회로 전환하고 외부 의존에서 벗어나 진정한 기술 주권을 확립하는 여정이었습니다. 이제 미국으로 돌아가 이 이야기를 전할 시간입니다. 우리가 당연하게 여겨온 기술 패권의 지형이 빠르게 변화하고 있다는 사실을, 그리고 그 변화의 중심에 한국이 있다는 놀라운 진실을 말입니다. 저의 이야기는 여기까지입니다. 여러분은 제임스 콜린스 씨의 이야기를 어떻게 보셨나요? 한국 사람들은 불가능을 가능으로 바꾸는 사람들이고 기회가 주어진다면 어떤 나라보다 더 창의적인 해결책을 찾아낼 수 있습니다. 이제는 남에게 기대는 것이 아닌 우리 스스로 미래를 개척해 나가야 한다는 것을 깨닫게 해준 사연이었습니다. 감동티비는 감동적이고 재미있는 사연을 기다리고 있습니다. 다음에도 재미있는 사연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